1번 초록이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의 운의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이 컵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기회, 마음이나 생각, 아이디어 등등 어떠한 눈에 보이지 않는 기회가 나에게 찾아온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리고 소드 10번은 내가 정말 열심히는 했지만 안 좋은 결과가 나에게 나타났다. 그래서 내가 지금 힘든 상황을 보내고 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은 지금 열심히는 했지만 너무 힘들어서 포기할까 싶었지만 어떠한 기회가 찾아와서 여러분들이 다시 무언가를 하게 될 에너지가 솟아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럼 2023년 상반기 운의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은 세워왔던 계획이나 구체적인 생각이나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실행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컵 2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과 생각을 교류한다라거나 마음을 나눈다 이런 걸 뜻하기 때문에 일에서는 회의를 진행한다 라던가 아니면은 어떠한 것과 계약을 한다 이런 걸 의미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에 대해서 구체적인 계획이나 아니면은 생각이나 틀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실행하는 그런 운의 흐름이 좀 보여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패하냐라고 하니까 그건 아니고 성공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러면 상반기 때 있을 큰 변화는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데드 카드와 월드 카드가 이렇게 떴어요. 메이저 카드 두 개가 이렇게 떴는데요. 여러분들은 현재 상황과 2023년 상반기 때 상황이 완전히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일단 데드 카드는 지금까지 힘든 상황들이 끝이 나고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 새로운 시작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은 이것을 완벽하게 성공을 해낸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완벽한 성공으로 인해서 나의 어떠한 권력이라든지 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높아지면서 또 다른 시작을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그런 변화가 좀 보여지는데요. 그렇다면은 이 변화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을 하고 싶었다라던가 아니면은 정말 이것을 간절히 원한 그런 Lovers 카드가 떴는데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이 데드 카드가 뜬 것처럼 처음에는 이렇게 힘들었다 라고 하는데 이렇게 점점 갈수록 내가 원하는 결과물들을 이렇게 얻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러면서 마지막 월드 카드가 뜨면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이루었다 라고 하는 그런 큰 변화가 보여지는데요. 그렇다면은 상반기 때 상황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에게 갑작스럽게 어떠한 생각이나 마음, 아이디어가 여러분들에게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있어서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고민한 끝에 이 생각이나 감정, 마음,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는데요. 이렇게 받아들인 결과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변화가 찾아온다라고 합니다. 원래 이 컵 5번이 이 생각을 받아들이면 새로운 변화가 시작된다라고 하는데요. 변화와 변화가 합쳐서 커다란 변화가 이렇게 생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 변화를 받고 여러분들은 컵 10번처럼 행복한 그런 감정, 그런 마음, 그런 생각이 좀 든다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상반기 때 조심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것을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라거나 고민하는 걸 빨리빨리 끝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러한 고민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나에게 불리해질 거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서 이 고위여사제처럼 빠르게 상황을 판단을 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계산적이게 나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럼 마지막 메시지 카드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을 시작을 하든 아니면은 힘든 상황이 생기든 내가 이것을 왜 하고 싶었나 라던가 아니면은 이런 일이 왜 생겼나 라고 하는 그런 의문점을 이렇게 항상 생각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어떠한 답을 찾고 싶을 때 왜 생겼지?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라고 하는 왜라는 질문에 그 속에 답이 있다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림을 보시면 책에 이렇게 날개가 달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떠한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을 때 가로막혀 있던 길이 열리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럼 1번 초록이님 리딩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2번 빨강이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현재 운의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상황적으로는 너무 힘들지만 감정적으로, 생각적으로, 마음적으로는 행복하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런 힘든 상황일수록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흐름이 좀 보여지네요. 다행스럽게도 여러분들의 상황에는 영향을 끼쳤지만 나에게는, 우리 여러분들에게는 영향을 끼치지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은 2023년 상반기 때 운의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새로운 아이디어나 감정, 마음이 갑작스럽게 다가옴으로써 여러분들은 당황을 좀 하시지만 그럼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받아들이고 나니까 지금 미완성됐던 결과물들이 완벽하게 바뀌었다라고 하는 그런 운의 흐름이 좀 보여지는데요. 그렇다면은 상반기 때 여러분들에게 있을 큰 변화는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완벽한 결과를 낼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판단력과 계산력, 이성적으로 이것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정말 안정적이고 커다란 결과물들을 얻게 된다라고 합니다. 이 펜타클이 결과물이나 돈 또는 재능을 의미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돈과 재능, 결과물 모든 걸 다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완벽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이성적인 계산과 현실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안전하고 완벽한 그런 결과물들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이 변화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지금 펜타클 카드가 엄청 많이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의 상반기 때는 어떠한 결과라도 이렇게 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일단 펜타클 10번을 보시면 동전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걸 보면은 여러분들의 결과물들이 완성이 되어서 내 눈앞에 나타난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펜타클 4번이 어떠한 것들이 이렇게 안정적으로 흘러가게 되다라고 하는 뜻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완벽한 결과를 냈을 때 안정적이게 이러한 결과물들이 계속 쭉 이어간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서 그 결과 펜타클 퀸이 나타난다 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여러분들은 상반기 때 어떠한 결과물들이 좀 크게 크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데요. 그렇다면은 상반기 때 여러분들의 상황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힘들었던 시간, 힘들었던 상황 속에서 벗어난다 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힘들었던 시간들이 끝이 나고 여러분들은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시면서 나에게 필요한 것과 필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지었다라고 하는 상황이 좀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것에 대해서 계획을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한다라고 하는 상황의 흐름이 보여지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단하게 준비를 해서 이렇게 펜타클 10번과 펜타클 퀸처럼 완벽한 결과물들을 얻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렇다면은 조심해야 하는 것을 한번 볼게요. 컵 2번을 보시면 두 남녀가 컵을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것은 약혼이라든지 아니면 계약에 관한 건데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떠한 사람과 나의 마음이나 생각, 이런 아이디어를 이렇게 나눈다라는 걸 뜻해요. 그런데 지금 옆에 컵 8번이 뜬 걸 보면은 나와 같이 얘기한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좀 힘들 것 같아, 이거는 포기해야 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그렇구나, 나는 안 되는구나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해왔던 것을 떠난다라고 하는 걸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만큼 마음이 좀 많이 흔들리고 있었는데 이 말을 듣고 떠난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음적으로 생각적으로 좀 단단하게 마음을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럼 마지막 메시지 카드를 한번 볼게요. 이 새를 보시면 이 세계에서 이쪽 세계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반만 넘어갔지 반은 넘어가지가 않았어요. 이거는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니까 조금 불안한 마음도 들기도 하고 내 앞에 펼쳐질 미래가 불투명해서 이렇게 완전히 몸을 넘기지 못한 그런 이미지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메시지는 어떠한 새로운 시작을 하실 때 너무 빠르게나 너무 급하게 이렇게 시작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미래가 불투명하다 보니까 위험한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힘든 시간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천천히 이렇게 상황을 봐가면서 새로운 시도를 시작해야 한다라고 메시지를 남기네요. 그럼 2번 빨강이님 리딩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3번 파랑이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의 운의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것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시는데 지금 부정적인 생각에 좀 갇혀서 이것을 계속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좀 고민 중인 그런 흐름이 좀 보여지네요. 컵의 5번의 그림을 보시면 고양이가 쓰러진 컵 3개를 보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 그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부정적인 생각에 갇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그런 걸 뜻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 뒤에 세워진 컵은 내가 성공했던 일에 대한 생각인데요. 내가 성공했던 일보다 부정적인 생각이 좀 더 많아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흐름이 좀 보여지는데요.
그렇다면은 2023년 상반기 때 운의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열심히 꾸준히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운명의 수레바퀴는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서 지금 현재 하고 계시는 일을 계속해서 꾸준히 하고 계시는 그런 흐름이 좀 보여지는데요. 그렇다면은 상반기 때 있을 큰 변화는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이 소드 10번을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람이 이렇게 누워져 있고 그 사람의 몸에 칼 10개가 꽂혀져 있는데 이 그림을 보시면 칼은 그냥 바닥에 꽂혀 있고 고양이는 칼을 보고 손을 흔들면서 떠나고 있어요. 그런 걸 보면은 이제 힘든 일이 다 끝나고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될 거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런 새로운 시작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작은 소식이 들려온다라고 하는데요. 이 작은 소식이 어떠한 성공이라든지 축하받을 일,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다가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작은 성공으로 여러분들은 단단한 기반을 쌓고 이제 발전할 일만 남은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이 변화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고민하던 것 또는 열심히 일을 했지만 그 결과가 작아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이런 힘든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벗어나서 어떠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새로운 시작을 하셨을 때 이렇게 어떠한 소식이나 작은 성공이 들려온다라고 하는데요. 이 소식을 듣고 여러분들은 행복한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는데요. 한마디로 여러분들은 내가 좀 고민하고 있던 것 또는 힘든 시간이나 힘든 상황 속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됨으로써 여러분들은 안정적이게 그 일을 계속 하시면서 상황이 안정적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마음 자체도 행복하다라고 얘기를 해주는데요. 그렇다면은 상반기 때 상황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볼게요. 완드 10번처럼 여러분들은 정말 열심히 이러한 일이나 행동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정말 커다란 그런 결과물들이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이 펜타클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결과물이나 돈 또는 재능을 의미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를 다 포함해서 커다란 그런 결과물들이 만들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결과물들이 안정적이게 잘 흘러가게 되는 그런 상반기의 흐름이 좀 보여지는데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물들이 나타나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렇다면 상반기 때 조심해야 하는 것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생각이나 계획 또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현실적이지가 않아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아이디어나 계획, 생각을 하실 때는 조금 현실적이게 생각을 하셔야 나에게 이득이 될 거라고, 내가 그것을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소드 에이스 자체가 나의 능력의 시작 또는 판단의 시작 또는 상처의 시작 이런 것을 의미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계획적이지 않은 좀 현실과 떨어진 그런 생각을 실행하셨을 때 여러분들에게는 상처가 크게 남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현실적인 그런 계획이나 생각을 하셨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것을 성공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현실적이지 않은 계획이라든지 생각 이런 것을 좀 조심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럼 마지막 메시지 카드를 한번 볼게요. 뜻만 봐도 엄청 행복한 그런 뜻인데요. 여러분들 주변에 행복한 일들이 가득할 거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상반기 때는 여러분들 주변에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니까 긍정적인 생각을 같이 하시면 더더욱 그 행복한 에너지가 더 커질 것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현재 부정적인 생각보다 이렇게 내가 성공한 것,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던 것에 대한 생각을 하시다 보면은 나를 행복하게 해줄 그런 운들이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럼 3번 파랑이님들 리딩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4번 노랑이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의 운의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이 정의 카드의 뜻은 어떠한 기준에 대한 걸 뜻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기준을 내가 완벽하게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낸다 라고 하는 걸 뜻하는데요. 그런데 옆에 소드 10번과 같이 떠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 힘든 상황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나의 목표를 이렇게 잡고 이곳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가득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또한 이 정의 카드가 권력이 있어서 권력은 능력을 의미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흐름이 좀 보여지는데요. 그렇다면은 2023년 상반기 때 운의 흐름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상반기 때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노력을 많이 한 만큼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기회가 찾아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받고 여러분들은 결과물들을 내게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 소드킹 같은 경우에 현실적인 결과물을 나타낼 때 두 번째로 좋은 그런 카드예요. 첫 번째는 메이저 카드, 황제 카드고요. 두 번째는 이 소드킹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취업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소드킹이 뜨면 당연히 된다 라고 할 정도로 엄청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또는 원하는 것에 대해서 기회가 찾아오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성공적으로 그 결과를 낼 수 있다 라고 하는 운의 흐름이 좀 보여지네요. 그렇다면 상반기 때 있을 큰 변화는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을 시작하게 된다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불안했다가 나중에는 점차 괜찮아질 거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또한 여러분들이 이것을 시작을 하실 때 나의 직감으로 길을 가고 있다 라고 하는 게 보여지는데요. 이 변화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카드를 뽑아볼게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어떠한 것을 시작하실 때 좀 많이 불안했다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컵 에이스처럼 어떠한 기회가 찾아와서 여러분들이 시작을 하려고 하실 때 좀 많이 불안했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가제가 이렇게 길을 나서려고 할 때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누군가가 존재한다라고 해요. 한마디로 나를 도와줄 귀인이 나타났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소드 6번을 보시면 뱃사공이 있고 여성과 아이가 있어요. 이 여성은 여러분들을 뜻하고요. 아이는 여러분들이 책임져야 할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이 뱃사공은 나를 도와줄 귀인인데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주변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도와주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러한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안정적인 상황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시작하는 일에서 안정적인 결과물들이 나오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있을 큰 변화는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도와줘서 안정적이게 흘러가는 것, 그리고 안정적인 결과를 받게 되는 것을 의미하네요. 그렇다면 상반기 때 상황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시고 있을 때 다른 생각이 여러분들에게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구름에서 뻗어나온 손은 여기 있는 이 컵 에이스와 똑같은 손인데요. 한마디로 기회라는 걸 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기회가 오느냐, 이렇게 여러분들을 도와줄 귀인이 찾아온다라고 해요. 아마 초반부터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은 바로 덥석 받지 않고 이것에 대해서 좀 판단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이 고위 여사제는 중간 단계가 없어요. 그래서 저거는 나쁘다, 이거는 좋다, 이것만 판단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직감이 엄청 발달을 해 있어서 이러한 기회를 받을지 말지 고민하다가 받아야겠다라는 직감이 들어서 이것을 받았을 때 현실적인 결과물들을 많이 냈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이 여황제 카드를 보시면 굉장히 부유하고 가진 것도 많고 그리고 이렇게 이루어낸 것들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도움을 받아서 현실적인 결과물들을 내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또는 내가 현재 목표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루었다라고도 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상반기 때 조심해야 하는 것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기준이나 목표가 있는데 다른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는 건 어때? 라고 제안을 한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 제안은 악마가 해준 제안으로 굉장히 달콤하고 뭔가 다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것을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결과물들이 잘 나오다가 나중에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여러분들이 힘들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가 해주고 싶은 말들은 내가 정한 기준이나 목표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리고 다른 누군가가 달콤한 제안을 해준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너무 나에게 이득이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그거는 거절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왜냐면 그 제안이 여러분들의 목표나 기준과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제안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제안에, 그 달콤한 제안에 홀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그럼 마지막 메시지 카드를 한번 볼게요. 이 카드는 집만한 것도 어디 없다 라고 하는 그런 카드인데요. 여러분들은 이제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집처럼 내가 마음이 편안하고 여유롭고 내 몸이 안전한 그런 곳에 도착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집 안에서 무엇을 하든 위험한 일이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안전한 곳에 도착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면 마음껏 해도 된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럼 4번 노랑이님 리딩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